좋아요, 구독. 요맨! 요맨! 반갑습니다. 대리운전을 제가 3일 동안, 아니, 4일이죠? 4일 동안 용돈벌이를 하면서 느낀 진상들에 대해서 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말을 좀 짧게 하는 사람, 그냥 반말이죠. 거의 반말하는 사람, 막 나이가 몇 살이에요? 어느 정도 물어보고 이제 자기보다 어린 것 같으면 말을 좀 짧게 하고 반말하는 이런 사람들이 짜증이 나지만 어차피 한 번 보고 말 사람들이니까, 네, 요런 일단 첫 번째 진상이 있고요. 제가 겪은 두 번째 진상은 차를 이제 탔어요. 근데 이제 이 시트 포지션이라든지 사이드 미러의 그런 거울 위치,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지금 아무것도 조절을 안 해놨잖아요. 안전벨트도 안 맸는데 차를 타자마자, 아, 기사님 빨리 가시죠. 아, 기사님 빨리 좀 갑시다. 아, 기사님 일단 출발하시죠. 내비게이션을 찍지도 않았어요. 고객을 만나면 카카오 대리는 밀어서 운행 시작인가? 그걸 눌러야 그때부터 보험이 적용이 돼요, 운전. 근데 차를 타고 이것도 넘기지도 않고 내비게이션을 찍지도 않았는데, 아, 기사님 빨리 좀 가시죠. 아니 뭘 빨리 가. 아니 대충 그냥 보고 가면 되잖아요. 아니 20분을 넘게 달려가야 되는데 뭘 대충 보고 가요. 핸드폰 거치도 해야 되고, 아니면 뭐 자동차 내비가 있으면 내비를 찍든, 뭐 아무 시트 포지션도 안 취했고 거울을 나한테 맞게 조절도 안 했고 안전벨트도 조차도 매지도 않았는데 빨리 가래요. 그래서 아주 안전벨트 좀 매고 가겠습니다 했는데 안전벨트 매는데 뭐 한참이 걸리냐고. 근데 안전벨트가 완전 꼬여있는 거예요. 빙빙 돌려서 완전 옛날 똥차 있잖아요. 완전 엄청 오래된 옛날 차, 완전 막 20만 킬로 탄 십몇 년 된 차. 아니, 그런 차니까 당연히 이게 빡빡하더라고요. 이게 일반 요새 나온 차들처럼 부드럽게 안 되고. 그래서 그거 좀 하고 가겠습니다. 근데 내비게이션을 찍지도 않았는데 아주 내비게이션을 좀 찍어야 되세요. 얘기하면, 아, 일단 빨리 갑시다. 일단 뭘 빨리 가 알아요. 가지고 어떻게 목적지 가는 방향을 모르는데 뭘 가야. 그래서 좀 그런 게 일단 좀 짜증나는 진상. 그냥 타자마자 빨리 가라는 사람들, 시트 조절하지도 않고 지금 내 몸에 맞지도 않은데 뭐 어떻게 가. 그래서 그때 진짜 짜증나가지고 그냥 다른 기사님 부르세요 이렇게 하려다가 제가 그 콜 잡으려고 택시를 타고 갔어요. 그래서 이미 거기를 도착하려고 제가 택시비를 5,000원을 썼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내가 여기서 순간적으로 짜증이 나서 그냥 다른 기사 부르세요. 다른 기사님 부르세요. 이렇게 그냥 쌩 까버리고 가면 택시비 5,000원 날라간 거 아니에요. 일은 못하고. 그래서 그냥 어차피 한번 보고 말싸이니까 그냥 무시하고 참자 이런 생각으로 했던, 네, 그런 진상이 있고요. 세 번째로는 안전벨트, 아니 빨리 가라는 사람, 그다음에 말없이 경유, 말없이 경유를, 그러니까 그 카카오 대리 이제 콜 눌렀을 때는 경유라고 안 써 있었어요. 근데 막상 도착하니까 사람이 여러 명이 타 있는 거예요, 차 안에. 그래서 이게 뭐죠? 이러면 아, 경유를 해서 가야 된다. 카카오 대리 불렀는데 뭐 경유가 안 눌려서 못했다 해서 뭘 안 눌려요? 다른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누른 거예요? 그래서 경유를 해서 가자. 그래서 뭐 5,000원을 더 주겠다. 뭐 아니면 어떤 사람은 뭐 돈 나온 만큼 더 주겠다. 이런 사람도 있고. 그래서 어쨌든 제가 계획했던 예상과는 달라지는 거잖아요. 어떤 내가 여기 도착해서 뭐 예를 들어 이거 하고 이제 20분 뒤에 어딜 가든 뭐 집을 가야겠다 약속이 있거나, 근데 갑자기 이렇게 말없이 경유가 돼버리면 모든 제 스케줄이 꼬여버리는 경우가 생기죠. 그래서 또 그런 말없이 갑자기 경유를 요청하는 사람들, 이런 것도 제가 느끼기엔 좀 많이 진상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는 이제 그리고 제가 경유를 얘기한 이유가 대부분 대리기사 콜 단가가 제가 보니까 한 10분 정도 운전하면 거의 한 8,000원에서 10,000원 정도 받는 거예요. 받더라고요, 시세가. 그러니까 20분 운전하면 그럼 거의 한 18,000원, 20,000원 받는 거죠. 네. 근데 이제 뭘 더 20분 운전했는데 뭐 10,000원만 준다. 10,000원 더 드릴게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저는 20분을 더 운전했는데 그 경유지 때문에. 그러니까 원래 목적지가 20분 거리였는데 그 사람 태워주는데 가는데 20분, 또 다시 그 사람 태워준 데에서 그 내가 처음에 잡은 목적지까지 가는데 또 20분. 그러니까 왕복 40분 운전했는데 그 처음에 콜 비용, 그러니까 총 2만 원을 더 받아야 되는 거죠, 경유비로. 근데 그 사람이 10,000원만 더 드릴게요 이러길래 제가 얘기했죠. 아니, 여기가 2만 원, 저희가 10분 운전하면 거의 한 8,000원에서 10,000원 정도 받는데, 그래서 20분 운전하면 2만 원을 더 주셔야 된다. 그래서 나머지 지금 10,000원만 더 주신다는데 2만 원을 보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 알겠다고 하고 계좌로 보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저는 다 받긴 받아요. 근데 어쨌든 그게 좀 짜증이 나죠, 그 상황 자체가. 네, 그래서 그런 진상이 있고, 그리고 또 진상이 이제 훈계, 막 이렇게 아, 대리기사 왜 하냐, 뭐 지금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물어보면서 아, 대리기사 말고 뭐 다른, 그러니까 기분이 좋게 이렇게 그냥 조언해 주듯이 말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기분이 나쁘게 좀 약간 무시하는 듯한 말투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말투로 이제 아, 이 대리기사 말고 다른 걸 해보는 게 어떻냐, 뭐 이렇게 좀 약간 훈계 말씀, 좀 약간 조언이라고 말하기 좀 애매해. 아무튼 좀 약간 그냥 목적지까지 가면 되는데 꼭 이렇게 쫑알쫑알 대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쓸데없는 약간 기분 나쁜 말? 예, 그래서 이런 거 보면서 와, 제가 좀 대리기사를 하면서 느낀 게, 절대 이 직업을 비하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이게 전업으로 하기에는 진짜 쉽지 않겠다. 왜냐면 이 직업의 단점이 일단 별의별 사람들 다 만나는 거, 그 약간 위험성도 있어요. 왜냐면 그 사람이 범죄자인지 뭔지 모르잖아요. 왜냐면 제가 한번 누굴 태우고 갔는데 제가 가로등도 없고 엄청 깜깜한 데로 갔어요. 근데 자기가 교도소 출소한 지 한 달 됐다고 막 전화통화로 얘기하더라고요. 막 그러면서 친구인지 누구한테 해서 이런 거 보면서 와, 이런 리스크가 있겠다. 저 또라이 만나면 차에 흉기가 있을지 뭐 둔기가 있을지 어떻게 알아요. 그런 위험, 리스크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고, 연차 뭐 이런 게 없죠. 그리고 퇴직금도 없고, 그다음 4대 보험 이런 것도 안 되고, 그래서 나중에 뭐 전세자금 대출이라든지 뭐 주택 매매 대출, 직장인 신용대출 이런 거 받을 때도 제약이 많을 거고, 그래서 물론 여러 가지 장점은 더 많겠죠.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일단 단점은 한 요런 단점이 있고, 요런 리스크가 있겠다. 그리고 불안정한 이제 수입, 어느 날은 잘 벌었다 하더라도 그 다음 날은 되게 못 벌 수도 있고, 콜이 안 잡히면 해서 요런 거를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리기사 일을 해보면서 4일 동안 진상들과 단점들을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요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요바.
좋아요, 구독, 요맨!